안녕하세요. 논문 컨설팅은 퀵데이터 김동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서론과 이론적 배경 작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서론과 이론적 배경에는 이런 걸 담아야 돼요. 주제에 대한 연구들의 동향과 흐름, 최신 흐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장애인의 임금근로 장애인의 삶의 만족에 대한 이제 연구를 하겠다. 최종 종속 변수를 미치는 영향 요인을 알아본다. 그러면 일단 장애인에 대한 정의와 현황, 그리고 임금근로 장애인에 대한 현황, 그리고 비정규직과 정규직의 어떤 현황, 뭐 혹은 장애인을 고용하고 있는 회사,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간략하게 정의하고요. 그리고 연구의 필요성, 내가 이 연구가 꼭 왜 필요하다. 그리고 이 연구의 시의적절성, 시기적으로 맞다. 그리고 기존 연구와의 어떤 차별성을 두고 있다. 이 차별성은요, 변수 하나만 새로 바뀌어 있어도 그건 차별화인 거예요. 대상만 바뀌어도 차별화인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간략하게 써준다. 우리가 논문, 그러니까 본 논문에는 이제 양을 채워야 되고 하기 때문에 글을 많이 써야 돼요. 그런데 연구 계획서는 우리가 교수님께 컨펌 받는 거기 때문에 뭐 PPT 방식이든 아니면 proposal 형식의 간략한 HW, 그러니까 한글 파일로 하던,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구구장창 쓸 필요가 없어요. 간략하게 그 핵심 요지들만 써서 교수님께 난 이런 연구를 할 거다라는 것을 알리는 거니까 너무 많은 걸 쓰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간략하게 연구의 필요성 한 줄이어도 됩니다. 시의적절성, 기존 연구의 차별성, 이걸 꼭 써주시고, 예상되는 결과와 연구에서 얻고자 하는 내 시사점은 무엇이냐. 우리는 지금 학술적으로 이제 쓰는 거니까 학문적인 시사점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끼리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정부 차원에서 혹은 기업 차원에서 이런 내 연구 결과를 토대로 당신네들이 이런 거를 참고해라 라고 해야 되니까 정책적 혹은 실무적 시사점도 놓을 수 있죠. 그런데 지금 결과가 이제 안 됐기 때문에 뭐 시사점까지, 예상 시사점까지 이런 것까지는 뭐 안 하셔도 되는데, 뭐 간혹가다 교수님들이 또 시사점까지 갖고 와라, 예상되는 시사점 뭐 이런 것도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각 변수의 개념 정의와 하위 변수 구성을 해야겠죠. 그런 이제 내용들을 써줘야겠죠. 하위 변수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의 품질의 특성이 지속 사용 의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이제 해볼게요. 그럼 품질 특성에 그 정보 시스템 성공 모델이라는 그 또 모델이 있거든요. 그럼 정보 시스템 성공 모델에서 품질 특성을 크게 정보 품질, 서비스 품질, 제품 품질로 구분합니다. 그럼 이게 하위 변수가 되는 거죠. 품질 특성 안에 하위 변수가 세 개로 나눠진다. 그럼 전체적인 품질 특성에 대한 정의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하위 변수에 대한 또 그 세부적인 정의를 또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난 이런 변수를 가지고 연구를 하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 거고, 그럼 각 변수들에 대한 정의를 했다면 그 이후에는 변수의 선행 연구들을 기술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장애인의 자기 효능감이 삶의 만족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이 연구를 했던 선행 연구들을 최소 2개에서 3개 정도 기술해 줘야 됩니다. 만약 이거 기술 안 하고 그냥 가져가면 이 모형은 어떻게 수립을 했냐라고 여쭤볼 거예요, 교수님께서. 그러면 그냥 이거 알아보고 싶었는데요 하면 이제 끝나는 거죠. 안 되죠. 아, 교수님, 이런 이런 선행 연구 기반에서 제가 이런 모형을 잡아봤습니다 라고 이제 해야 되고, 논문에도 그거를 써줘야 돼요. 아마 그걸 안 쓰면 교수님께서 선행 연구를 알아서 다시 갖고 오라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논리적 구조를 갖추는 거예요. 이 선행 연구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이 기반해야 된다는 것은. 그래서 또 우리가 선행 연구 인용을 이제 할 거잖아요. 인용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품질 특성에 대한 정의를 가지고 우리가 선행 연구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인용을 한다고 할 때 이걸 그대로 막 그 인용구만 계속 갖다 붙이면 우리 논문은 전부 다 인용, 재인용으로 쓰여지는 거잖아요. 나만의 문장으로 만드는 그런 스킬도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좀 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연구 설계. 연구 설계는 무엇을 담아야 되느냐? 연구 대상과 조사 방법, 그리고 분석 방법, 어떤 통계적 검증을 이용하겠다라는 것을 담아야겠죠. 선행 연구를 통해서 연구 문제와 연구 가설에 대한 논리적 근거를 제시해야 된다. 이거는 아까랑 앞에서 했던 얘기랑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인의 자기효능감과 삶의 만족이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는데 이 선행 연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이런 누구누구 연구가 이런 연구를 했고, 또 누구는 삶의 자기효능감과 또 삶의 만족을 어떤 방법으로 연구를 했고, 이런 연구들이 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이와 같은 맥락으로 장애인의 임금근로 장애인의 자기효능감이 삶의 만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추론해 볼 수 있다. 다음과 같은 가설을 설정하였다. H1, 임금근로 장애인의 자기효능감은 삶의 만족에 유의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가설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가설들을 잡는데 선행 연구가 꼭 있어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지금 뭐 각 변수 간 개념을 포함하여 그 개념 간 관계를 다루고 있는 선행 연구 기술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 이거가 지금 계속 제가 얘기하는 건데요. 선행 연구가 꼭 있는 변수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 관계에서 내가 설정했을 때 이 선행 연구가 꼭 있어야 되는 연구들을 찾으셔야 된다. 많으면 좋아요. 그래서 꼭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그 측정 도구 그리고 조작적 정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